한인 애국단이라는 게 만들어집니다. 천구백삼십일 년이고요. 누가 만들었느냐? 김구가 만들었고요. 뭐 하는 단체냐? 의열투쟁 단체예요. 의열투쟁이 뭐라 그랬어? 테러, 테러. 김구가 의열단 만든 김원봉을 욕을 그렇게 했다. 무식하다고. 우리 조선인들의 목숨을 그렇게 하찮게 여기니. 근데 이제 지가 하고 있어요. 백범 김구 선생이 테러리스트입니까?
아닙니다.
네. 리박스쿨부터 시작해서 극우 뉴라이트 세력들이 이 어린 학생들 교육에 개입하고 있다는 건 이제 다들 아시죠?
네.
네. 그래서 지난 십일 일 리박스쿨 사태에서 교육의 중립성을 침해하는 사안을 막기 위해서 대책을 발표합니다. 늘봄 방과후 교사뿐만 아니라 정규 교육과정에 있는 에, 참여하는 강사도 어, 교육활동에 있어서 중립성을 위반하게 되면은 에, 계약을 해지하는 조치를 에, 만들었습니다. 맞습니까?
네, 맞습니다.
근데 여기서 얘기하는 중립성 의무라는 모호한 표현이 좀 걱정스럽습니다. 이걸로 역사 왜곡 막을 수 있을까요?
음, 구체적 사안에 있어서 중립성이 지켜주실 수 있도록 어, 해야 하는 것이고 그러한 원칙을 저희가 어, 발표를 한.